안녕하세요, 벤브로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, 제 지난 자작곡 영상에서 한 구독자님께서 네마치노 트스키라는 기타 곡을 연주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 곡을 찾아봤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그 커버 곡을 올리려고 하였으나 악보를 찾지 못했고, 또 제가 악보 보는 것을 되게 싫어해서 저만의 스타일로 곡을 바꾸어서 편곡을 해보았는데요. 그 곡이 다소 원곡과 거리가 있을 수 있지만 예쁘게 들어주셨으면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은 그 곡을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. 예쁘게 봐주세요.